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. 자, 이 뭐 카타르 월드컵 축구 대회. 자, 우리가 이번에 열한 번째 월드컵 그 본선에 진출하는 겁니다만은, 자, 과연 우리가 벤투 감독이 이끄는 우리나라 월드컵 축구 대표팀이 십육 강에 갈 수 있을 것이냐. 우리가 어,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 대회 때 그때 허정무 감독이 사령탑이었습니다. 그 이후에 벤투 감독. 하, 지난번 이십사 일 우리가 그 우루과이 경기가 잘했단 말이죠. 영 대 영으로 비교해서 승점 일 점을 안고 있는데 그 어떻게 봤는지 김정남 그 팔십 년 멕시코 월드컵 초대 감독이었죠. 어, 전화 연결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전화가 가고 있는데, 아, 예, 아이고, 수고 많습니다.
네, 갑니다. 네네.
<laughs> 아유, 그 지난 이십사 일에 있었던 그 우루과이와의 우리 그 일 차전 어떻게 보셨어요?
네네네. 네. 네, 그 일단 그 경기 전에 아시아 선수들이 맹활약들을 했잖아요.
그러면 예, 예.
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우리 선수들도 자신감을 가진 것 같은데 어쨌든 경기를 하면서 우루과이 팀이 그래도 저 제가 볼 때는 단단한 팀이더라고요.
네. 아유, 그럼요. 두 번이나 월드컵에 우승한 팀인데.
네, 그런데 그런 팀을 아주 당당하게 잘 싸웠다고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우리 선수들이 그 경기를 통해서 더 자신감을 가졌을 거라고 생각이 되거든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다음 경기, 가나 경기, 그다음에 이제 포르투갈 이렇게 이제 두 개 남았는데 우리 선수들이 지금 조금 염려되는 거는 이제 그래도 어, 손흥민 선수는 이제 부상에서 조금 더 그래도 시간이 가면서 좀 괜찮아질 것 같고 그날 그 김민재가 이렇게 좀 조금 다친 것 같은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.
포르투갈, 예. 네네. 네네.
어쨌든 부상엔 조심해야 되고 어, 특별히 우리 김승규 선수가 아주 선전했고 어, 예, 골대를 두 개 맞췄다는 거는 그거는 네, 그거는 저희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제 앞으로 경기에서는 그런 슈팅을 허용하면 안 되고 지금 우리 선수들이 자신감이 굉장히 지금 올라가 있을 거라고 봐지거든요.
네. 네. 네, 김승규. <laughs> 이야, 골포스트 두 번 맞았죠. 예. 네. 예, 예. 그래요. 맞아요.
어, 네, 그래서 이제 다음 경기 가나 경기 가나도 뭐 졌지만 굉장한 전력을 가지고 있는 팀이에요.
네. 맞아요.
우리 우리 선수들이 다 봐서 알지만 가나전에서 이제 이겨야지 이제 우리가 십육 강에 갈 수 있잖아요.
네. 물론이죠. 가나를 꼭 잡아줘야죠.
네, 그래서 이제 가나 경기는 마음을 단단히 하고 뭐 벤투 감독이 이제 잘 선수 구성도 잘 해가지고 잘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.
네. 예. 우리 김정남 감독이 이제 팔십육 년 그 멕시코 대회 때 감독이었는데, 벤투 감독이 역시 그 이강인 선수를 후반에 기용하지 않았습니까?
네네.
어, 역시 김, 예, 잘한 거죠.
네네. 잘한 거죠.
김정남 감독도 그렇게 예상했던 건데, 그, 그 벤투 감독의 그 전술이라든가 용병술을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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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, 뭐, 선수 교체도 아주 적시 잘했다고 봐지고, 뭐, 결국은 전체 경기의 결과로 이제 평가가 되는 거거든요.
네. 네, 네.
이게 이제 우리가 조금 보완해야 할 거, 또 잘했던 거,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다음 가나 경기에서 이제 잘 활용을 해야 되고, 우선 손흥민 선수가 부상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지면 더 좋을 거고, 그다음에 이제 김민재 선수도 그날 조금 그 근육이 조금 안 좋았던 것 같아요.
네. 네. 네, 네, 그렇습니다. 예, 맞아요. 그, 미끄러졌죠.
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, 그런 것이 빨리 잘 수습이 돼가지고 좋은 컨디션으로 경기에 나가면은, 어, 우리 선수들이 일단 경기를 하면서 실력이 향상되니까, 어, 참 바람직하고, 어, 우리 국민들도 굉장히 그 흡족하게 생각했어요.
예. 네. 네. 네, 네.
그 첫 경기 그 우루과이와의 경기에서 우리 선수들이 맹활약하는 거 보고 여러 군데서 이제 모여서들 저 그 응원들을 했잖아요.
네, 네. 네, 네. 네. 네, 아, 그럼요.
어, 예, 저 느낄 거예요 아마 우리 선수들이.
전국에서 응원했죠. 예. 네.
어, 그래서 저는, 음, 이번 가나전에 승리하고, 어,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제 포르투갈전은 우리가 이천이 년 때 우리가 승리했잖아요.
네. 포르투갈전. 예. 십이월 삼일인데. 네, 네.
그러니까 뭐 그때 승리했으니까 우리가 승리했다 그, 그런 것보다는, 어, 저, 이 팀은 좋지만 조금 노쇠한 그런 부분은 좀 느껴져요.
네. 네, 네.
그러니까 우리 선수들이, 어, 제일 가나전에 승리하면은 뭐 선수들 분위기가 업돼가지고 마지막 경기까지도 잘 할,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.
네. 네. 예. 그러니까 우리가 그 이 우루과이 경기에 많은 외신들은 우루과이에게 그 더 승산이 있을 거로 생각했지만은 경기 내용은 오 대 오고 결국은 또 그 득점 없이 승점 일 점을 안고 우리가 이제 이 차전을 가게 됐단 말이에요.
그리고 볼 소유 시간도 우리가 조금 앞섰어요.
네네. 그렇죠.
네.
전반, 전반에는 뭐 우리가 아주 그 공격 주도권을 가지고 있었는데, 그 김정남 감독이 보기에도 그 벤투 감독의 전술, 이런 점에서는 좋게 보고 평가를 발- 볼 수가 있습니까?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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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우리 선수들이 이제 그동안 같이 사 년을 하지 않았습니까?
네. 그렇죠. 사 년이죠.
어, 예, 그러니까 이제 선수들도 서로 호흡이 잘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
예. 네. 네.
그다음에 이제 이강인 선수를 기용을 했는데, 어, 잘했느냐 못했느냐 저는 잘했다고 보거든요.
네. 아, 그럼요. 예, 예.
네, 그 이강인 선수도 본인도 어, 아마 더 독을 먹고 어, 이제 기회가 주어지면은 뭐 좋은 그 플레이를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우리 선수들 참 잘했어요.
네. 잘했죠?
첫 경기, 네, 네.
어, 어, 예. 가나와의 그 예상은 어떻게 하세요?
글쎄 이제 가나도 이제 만만치 않죠.
네.
그 물론 졌지만 그래도 그래도 그 경기 내용이 자기들도 골들을 골도 넣으면서 어 그래도 그, 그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동메달 땄거든요.
네, 이 대 삼으로 졌죠, 포르투갈한테. 예. 네.
여기 가나가.
아, 예, 예.
어, 과거의 전력을 보더라도 가나도 뭐 비록 졌지만 좀 더 좋은 경기를 음, 본인들이 이제 준비하겠죠.
네. 네, 네.
어, 그런데 우리는 이제 가나 경기는 일단 뭐 어쨌든 우리가 이겨야 되니까.
그렇죠. 무조건 이겨줘야죠.
네, 그러니까 이제 네.
이기지 않으면. 예. 예, 그,
그 하나 가나하고 이건 뭐 그 미국에 있는 미국에서 이제 그 친선 경기를 했는데 가나하고 그때 어, 사 대 오로 우리가 졌어요.
네, 네. 네, 네.
어, 그다음에 이제 거기에 이제 조던 아이유라는 선수가 헤-, 헤드트릭, 헤드트릭을 했어요 그때.
아, 예, 아이유라는 선수 있죠. 네, 네, 네. 네.
그러니까 이제 이, 이런 것도 우리가 참작해가지고 잘 대비해가지고 꼭 가나전에 승리해가지고 우리가 십육 강에 가야 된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우리 선수를 믿고 있습니다.
네. <laughs> 예. 네.
선수들이 상당히 첫 경기 이후에 자신감이 생겼을 거예요.
아, 그럼요. 네, 네.
네, 부상 치료 잘하고 좋은 컨디션을 잘 준비하면은 가나전은 승리한다.
네, 네.
저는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.
네. 아, 예. 고맙습니다. 네, 김정남 감독 수고하셨습니다.
네. 네, 네, 수고했습니다.
네, 네, 들어가세요. 네, 네.
네.
네, 김정남 그 팔십육 년 멕시코 월드컵 대회 때 감독이었죠. 우리가 오십사 년 스위스 월드컵에 처음 나갔었죠. 뭐 그때 우리가 헝가리한테 구 대 영으로 깨지고요. 두 번째 경기는 칠 대 영. 그때 골키퍼가 홍도견이라는 분입니다만 지금 뭐 고인이 되셨습니다만 그분의 얘기는 얼마나 볼이 세는지 그 아홉 골로, 어, 구 대 영으로 헝가리한테 졌는데 그 사실은 그 홍동용이라고 하는 아주 그 그분은 정말 신객 가까울 정도로 정말 골키퍼였는데 끝나고 나서 가슴에 멍이 많이 들었다고 그래요. 그때 바로 푸스카스라는 선수가 두 골 넣었어요. 푸스카, 푸스카스가 바로 그때 당시 활약했던 선수입니다. 아, 오십사 년 스위스 월드컵 때 그 저 손흥민 선수가 어, 이천십구 년 그 번리와의 경기 때 그 십삼 초에 그 칠십삼 미터를 달려서 일곱 명의 수비 치고 골 넣었잖아요. 번리와의 경기 때. 그, 그래서 이제 예, 그 푸스카스상을 받은 게 바로 그런데, 하, 우리나라. 그리고 나서 삼십이 년 만인 팔십육 년에 우리가 멕시코 월드컵 대회 두 번째 월드컵에 진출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열 번 계속해서 이번이 열 번째 월드컵에 이제 본선에 진출한 건데, 하, 뭐 많은 그 외신들과 뭐 축구를 안다는 분들은, 그 외신들은 거의 그 우리나라 축구를 높게 평가하긴 하지만 우루과이한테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지만 웬걸 아니었잖아요. 보세요. 하, 대단한 경기였어요. 오히려 우리가 그, 아, 황의조 선수가, 아, 전반에 그 골을 넣을 수 있었는데, <laughs> 아, 그치. 공이 떠서 결국은 골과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만, 아, 그 왜 골과 연결됐더라면 완전히 뭐, 우린 또 뒤, 뒤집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하, 참. 하여튼 우리나라 선수들 정말 파이팅 잘하고 있어요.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십팔 일에 있을 가나전, 그리고 십이월 삼일 포르투갈전, 우리가 꼭 십육 강에 진출해서 대한민국이라는 정말 그, 이, 정말 훌륭한 나라의 정말 그, 이 국기를 전 세계에 다시 한번 그 높이 그 올려줬으면 하는 생각입니다. 자, 오늘은 여기서 줄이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건강하십시오.